어느 조용한 저녁, 부처님께서 나무 아래에서 긴 명상을 마치셨을 때였습니다. 석양이 물들어가는 하늘을 바라보시며 잠시 미소를 짓고 계시는데 제자 중 한 명이 무거운 마음을 안고 천천히 다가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요즘 제 마음이 늘 허전하고 불안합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자꾸만 이런저런 걱정들이 떠올라요. 저에게는 살 집도 있고 자식들도 모두 건강하게 잘 자랐고 먹을 것도 넉넉한 편인데 그런데도 왜인지 뭔가 계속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웃집을 보면 더 큰 집에 살고 있고 친구들을 만나보면 다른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아 보여요. 어떤 친구는 손주들이 더 자주 찾아오고 또 다른 친구는 몸이 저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입니다. 제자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더욱 간절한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항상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가는 걸까요? 분명히 감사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도 자꾸만 없는 것들만 눈에 들어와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허전한 마음이 가벼워질까요? 어떻게 해야 진정으로 만족하며 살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제자의 솔직하고 간절한 마음을 끝까지 조용히 들어주셨습니다. 그러고는 잠시 고요 속에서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미소를 지으셨어요. 마치 제자의 고민을 이미 다 이해하고 계신다는 듯이 말이에요. 그리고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그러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는 목소리로 짧지만 의미 깊은 한마디를 건네셨습니다. 작은 만족이 큰 행복이다. 그 한마디를 들은 제자의 마음에는 즉시 따뜻한 물결이 일었다고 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메마르고 목마르던 땅에 첫 단비가 부드럽게 스며들 듯이 그 말씀이 가슴 깊숙한 곳까지 천천히 스며들었어요. 제자는 그 순간 뭔가 새로운 깨달음의 문이 열리는 것을 느꼈고 오랫동안 답답했던 마음 한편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화창한 오전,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을로 내려가시다가 작은 화원을 지나게 되셨습니다.
그 화원의 주인은 70이 넘어 보이는 할아버지였는데 그리 넓지 않은 텃밭에서 상추와 들깨, 그리고 몇 포기의 배추와 무를 정성스럽게 키우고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허리가 굽으셨지만 하나하나 식물들을 살펴보시며 물을 주는 모습이 참으로 정성스러웠습니다. 제자 중 한 분이 궁금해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 할아버지는 저렇게 작은 밭으로 어떻게 그렇게 만족하며 사실까요? 길 건너편을 보면 몇 배나 넓은 논밭을 가진 부자가 살고 있는데 말입니다. 저라면 계속 부러워하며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은데 저 어른의 얼굴에는 늘 평온한 미소가 있어요. 다른 제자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저 할아버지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그 작은 밭을 돌보시는데 힘든 표정보다는 오히려 즐거워 보이세요. 부처님은 제자들의 말을 들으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함께 화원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정중히 인사를 드리셨습니다. 어르신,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정성스럽게 밭일을 하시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절로 평온해집니다. 이 작은 밭이 어르신께 큰 기쁨을 주나요? 할아버지는 흙 묻은 두 손을 앞치마에 툭툭 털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고 스님, 저는 정말 매일 아침이 기다려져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내일 아침에 우리 상추들은 얼마나 더 자랐을까, 들깨 잎은 또 몇 장이나 새로 나왔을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설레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이 밭에 와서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상추를 쓰다듬으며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더 자란 상추잎을 발견하면 정말 기뻐요. 마치 손주가 하루 사이에 키가 큰 걸 발견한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이 들깨로 된장국을 끓여서 아침밥을 먹으면 세상 어떤 산해진미보다 맛있답니다. 손주들이 놀러와서 할아버지가 키운 상추가 제일 맛있어요. 시장에서 사온 것보다 훨씬 달아요라고 할 때면 그보다 더 큰 자랑이 어디 있겠어요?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스님, 사실 젊었을 때는 저도 더 넓은 땅, 더 많은 재산을 바랐어요. 남들만큼, 아니 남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생각에 늘 마음이 바빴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 이 작은 밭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기쁨과 감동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봄에는 새싹이 돋아나는 신기함을, 여름에는 푸르게 자라는 생명력을, 가을에는 결실을 맺는 보람, 이런 걸 느끼면서 살다 보니 더 이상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게 됐어요. 부처님은 제자들을 바라보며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보거라. 저 어르신은 작은 것에서 큰 만족을 찾고 계신다. 넓은 논밭을 가진 부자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마음으로 사시는 것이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가진 것에서 깊은 기쁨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다. 저 어른의 마음에는 감사와 만족이 가득하니 그 어떤 보물보다 값진 것을 소유하고 계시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마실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가족들의 안부를 들을 수 있다는 것, 이런 소소하고 평범해 보이는 일상들이 사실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일 수 있어요. 또 다른 날 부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다가 목이 말라 우물가에서 쉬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한 아주머니가 커다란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천천히 걸어오시는데 그 무거워 보이는 짐에도 불구하고 얼굴에는 환한 웃음이 가득했어요. 심지어 콧노래까지 흥얼거리며 걸어오시는 모습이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제자 중 한 분이 그 모습을 보며 궁금해했습니다. 부처님, 저 아주머니는 정말 신기해요. 저렇게 무거운 물을 날마다 몇 번씩 길어 나르는 일이 얼마나 고된데 어떻게 그렇게 기쁘실 수 있을까요? 저라면 매번 투덜거리고 불평했을 텐데요. 다른 제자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 금세 지친다고 하는데 저 어른은 어떻게 저렇게 힘든 일을 즐거워하실 수 있을까요? 부처님이 그 아주머니께 다가가 정중히 여쭈어 보셨습니다.
어머니, 힘든 일을 하고 계시는데도 마음이 무척 즐거우신 것 같군요. 혹시 무엇이 그렇게 기쁘게 하는 건지 여쭈어 봐도 될까요? 아주머니는 잠시 물동이를 조심스럽게 땅에 내려놓고 손으로 이마에 땀을 닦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아이고, 스님. 저는 이 물이 있어서 참 감사해요. 이 물로 밥을 지을 수 있고, 온 가족이 마실 수 있고, 빨래도 할 수 있고, 더운 여름에는 손발도 시원하게 씻을 수 있어요. 이 우물 물이 이렇게 맑고 시원한데, 이보다 더 고마운 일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어요? 아주머니는 잠시 우물을 바라보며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손주들이 문 앞에서 할머니 왔다 하며 달려올 거예요. 할머니 목말라요. 물 주세요 하고 조르면 이 깨끗하고 차가운 물을 큰 그릇에 떠다 줄 수 있어요. 그 아이들이 와, 시원해 하고 맛있게 마시는 모습을 보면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어요? 그럴 때면 이 무거운 물동이가 전혀 무겁지 않아요. 아주머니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만족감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저도 우물이 집에서 너무 멀다고 투덜거리곤 했어요. 왜 우리 집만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몇 년 전 심한 가뭄이 들었을 때 다른 우물들은 다 말랐는데 이 우물만 물이 나왔어요. 그때서야 이 물이, 그리고 이렇게 매일 물을 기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깨달았어요. 그 뒤로는 물 한 모금도 소중하게 마시게 되고 이렇게 길어 나르는 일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어머니는 물 한 동이에서도 깊고 진실한 감사를 찾고 계신다. 더 편리한 집, 더 가까운 우물을 바라지 않아도 이미 충분한 행복을 누리고 계시는 것이다. 불편함을 불평의 이유로 삼지 않고 오히려 그 속에서도 감사할 일을 찾아내어 기쁨의 이유로 바꾸어 생각하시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일상의 작은 것들, 때로는 불편하고 힘들다고 여겨지는 것들에서도 감사함과 기쁨을 발견할 때 우리 마음은 자연스럽게 가벼워지고 평안해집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더 많은 것을 갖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평범한 일상들이 충분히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걸 깨닫게 되죠. 어느 무더운 한여름날, 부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다가 큰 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게 되었습니다. 길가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있었는데 어떤 이는 급하게 뛰어가고 어떤 이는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겹게 걸어가고 또 어떤 이는 더위에 지쳐 땀을 뻘뻘 흘리며 불평을 토하고 있었어요. 모두들 바쁘고 힘들어 보였습니다. 제자 중 한 분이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사람들이 모두 바쁘고 힘들어 보입니다. 저마다 무엇인가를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행복해 보이지는 않아요. 무엇을 그렇게 애쓰며 찾아다니는 걸까요? 다른 제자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모두들 행복해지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건데 왜 그렇게 괴롭고 지쳐 보일까요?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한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어오더니 그들 바로 옆 나무 그늘에 조용히 앉으셨습니다. 한동안 거친 숨을 고르시더니 깊은 안도의 한숨과 함께 혼잣말처럼 중얼거리셨어요. 아, 이 그늘이 이렇게 시원한 줄 정말 몰랐네. 바람도 이렇게 선선하고 새소리도 이렇게 맑고 참 고맙구나. 이런 좋은 걸 모르고 그동안 너무 바쁘게만 살았나 봐. 부처님이 그 노인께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마음이 무척 편안해 보이시는군요. 혹시 무엇이 그렇게 평온하게 해주는 건가요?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부처님을 바라보며 깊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스님, 저도 젊을 때는 정말 많은 것들을 바랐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옷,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항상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어요. 쉬는 시간에도 늘 다음에 뭘 해야 하나 걱정하고 밤에도 내일 일 생각하느라 잠을 제대로 못 잤죠. 노인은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을 바라보며 계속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특히 몸이 좀 아프고 난 후에 깨달았어요. 그런 것들을 쫓느라 정작 가장 소중한 것들을 다 놓치고 살았더라고요. 건강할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고 가족이 함께 있을 때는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몰랐어요. 이렇게 그늘에서 편안히 쉴 수 있다는 것도, 다리가 아프지 않게 걸을 수 있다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노인의 목소리에는 깊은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요즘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아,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시작하는구나 하고 감사해요. 밥을 먹을 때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고맙다는 생각이 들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오늘 하루도 별일 없이 지나가서 다행이다 싶어요. 욕심을 줄이고 나니 마음이 이렇게 가벼워지더군요. 이제는 작은 것 하나하나가 모두 선물 같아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적게 바라는 것이 더 큰 자유와 평안을 준다. 저 어르신처럼 작은 것에서 진정한 만족을 찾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마음의 평안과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소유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마음, 현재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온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끊임없이 애쓰기보다는 지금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의 진정한 가치를 하나하나 발견해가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평안해지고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하루는 부처님과 제자들이 한 작은 초가집 앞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집에서는 구수하고 따뜻한 밥 냄새가 골목까지 풍겨왔고, 마당에서는 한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정성스럽게 밥을 차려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집은 겉보기에도 매우 가난해 보였고, 상에는 흰밥과 간단한 나물 몇 가지, 그리고 작은 된장국 한 그릇만 올려져 있었습니다. 제자 중 한 분이 그 모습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 가족은 참 어려워 보입니다. 아이들이 저런 소박한 음식만으로 충분히 배가 부를까요? 영양도 부족할 것 같고, 우리가 뭔가 도움을 드려야 할까요? 다른 제자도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다른 집들을 보면 고기 반찬에 여러 가지 나물들이 상에 가득한데 저 집은 너무 소박해서 마음이 아파요. 부처님은 잠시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셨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들 하나하나에게 밥을 정성스럽게 떠주며 오늘 밥이 참 맛있게 됐네. 많이 먹어라. 엄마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정성스럽게 지었다 하고 따뜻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아이들도 엄마가 해주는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친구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라고 대답하며 정말 행복하게 먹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그 어머니께 정중히 다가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머니, 아이들이 참 맛있게 잘 드시는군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무엇이 이렇게 기쁘고 만족스럽게 하시나요? 어머니는 수줍게 웃으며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스님. 저희는 별거 없어요. 그냥 우리 식구들이 모두 건강하게 함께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하루 중에서 가장 감사한 시간이에요. 비록 반찬은 많지 않지만 이 따뜻한 밥 한 그릇으로 온 가족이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잖아요. 어머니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만족감이 가득했습니다. 아이들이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어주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요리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무사히 하루를 지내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함께 식사할 수 있다는 것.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어요? 어머니는 잠시 멈췄다가 더욱 진심 어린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옆집에서는 더 좋은 반찬들을 먹는다고 해도 우리는 우리대로 충분히 만족하고 감사해요. 무엇보다 가족이 모두 건강하고 이렇게 둘러앉아 따뜻한 밥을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세상 어떤 진미보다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면 어떤 음식이든 맛있어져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깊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거라. 저 어머니는 단순한 한 그릇의 밥에서 세상 모든 진미보다 더 큰 만족과 행복을 찾고 계신다. 많고 화려한 음식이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모든 음식을 맛있게 만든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는 마음이야말로 어떤 양념보다도 더 깊은 맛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처럼 우리가 매일 먹는 평범한 한 끼 식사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특별하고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비싸고 화려한 음식, 더 많고 다양한 반찬을 바라기보다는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소박한 음식에도 깊은 고마움을 느낄 때 그 음식은 세상 어떤 진미보다도 맛있고 의미 있는 식사가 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조용한 숲길을 걸은 뒤 나무 아래에 둘러앉아 따뜻한 차를 나누셨습니다. 잠시 차향을 음미하시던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작은 찻잔을 보아라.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니지. 이 작은 그릇이야말로 차의 향과 온기를 온전히 담아내고 마지막 한 모금까지 따뜻함을 남겨준다. 큰 그릇에 따르면 금세 식어버리고 향도 흩어지지만 작은 찻잔은 오래도록 그 맛을 지켜준다. 한 제자가 찻잔을 들여다보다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오늘 만난 이웃들과 이 찻잔 이야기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찻잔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다. 욕심이 크면 아무리 채워도 늘 비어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100가지를 가지고 있어도 없는 한 가지에만 집착하고 9가지 좋은 일이 있어도 한 가지 아쉬움에만 마음을 빼앗긴다. 그 마음은 밑빠진 독과 같아 끝없는 결핍 속에서 허덕일 뿐이다. 부처님은 차를 한 모금 드시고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이는 다르다. 이 작은 찻잔처럼 조금만 채워져도 기쁨이 넘친다. 우리가 만난 화원의 노인, 우물가의 아주머니, 아이들에게 밥을 먹이던 어머니처럼 말이다. 그들은 많은 것을 가진 것은 아니었으나 그 속에서 감사와 기쁨을 누리고 있었다. 제자 중 한 명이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욕심을 아예 버리고 살아야 합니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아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부드럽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니다. 욕심을 억지로 없애려는 것조차 또 다른 욕심이 된다. 또한 노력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다. 다만 지금 네 앞에 이미 주어진 것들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것이다. 자유롭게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차를 나눌 수 있다는 것, 곁에 마음을 나눌 이들이 있다는 것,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가장 귀하고 값진 선물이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자리 잡으면 더 많은 것을 갈망하거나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저절로 줄어든다. 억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욕심을 다스리는 것이다. 마치 햇살이 어둠을 물리치듯이 말이다. 부처님은 이어 일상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알려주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구나 하고 감사해라. 세수를 할 때는 시원한 물에, 아침밥을 먹을 때는 따뜻한 한 끼에 고마워해라. 가족의 안부를 들을 때는 무사함에 감사하고 친구의 말 한마디에도 마음을 열어라. 길을 걸을 때 다리가 자유롭게 움직여주는 것에 계절마다 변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에도 감동할 수 있다. 부처님은 사계절의 예까지 덧붙이셨습니다. 봄에는 새싹을 보며 생명의 신비를, 여름에는 그늘의 고마움을, 가을에는 풍성한 결실을, 겨울에는 따뜻한 방 안의 평안을 느껴라. 그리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는 오늘 하루 경험한 작은 기쁨들을 떠올려라. 햇볕, 시원한 바람, 누군가의 미소, 가족과의 대화, 그 모든 것이 귀한 보물이다. 제자들의 눈빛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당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부족함을 세는 습관을 내려놓아라. 이미 너희에게 주어진 것들을 하나하나 발견하고 음미하라. 건강한 몸, 따뜻한 잠자리, 깨끗한 물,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자연의 변화. 이것들이야말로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재산이다. 작은 만족 속에서 큰 행복을 발견하는 자는 어떤 외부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 부처님의 말씀은 제자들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들은 일상의 작은 순간마다 감사함을 떠올리며 살아갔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거창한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우리 곁에 있는 소박한 일상 속에서 충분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만족이 모여 결국 큰 행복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인생은 더욱 평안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